네, 안녕하십니까. 9월 10일 모닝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지난밤 월가에서는 안전자산 선호 심리가 강화되면서 3대 지수 모두 하락세로 마감했습니다. 장 초반에는 반발 매수세가 유입되며 뉴욕 증시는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그러나 이날 시행된 미 국채 30년물 입찰이 흥행을 보이자 하락 반전했습니다. 주식 대비 견조한 채권 수요가 확인되면서 투자자의 경계감이 상승한 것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이날 미 국채 수익률은 전 만기 구간에서 하락세를 나타냈습니다. 달러 인덱스는 유럽중앙은행이 양적 완화 속도를 줄이겠다는 소식의 영향으로 하락했습니다. 국제유가는 중국 정부의 전략 비축유 방출이 결정되면서 1.7%가량 내렸습니다. S&P 500은 전일 대비 0.46%, 다우는 0.43% 하락했습니다. 기술주 비중이 높은 나스닥은 0.25% 내렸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0.39% 상승하며 3거래일 만에 반등했습니다. 중소형 지수 러셀 2000의 경우 보합권 흐름을 나타냈습니다. 시총 상위에 포진한 대형 기술주들은 대부분 약세를 보였습니다. 테슬라와 페이스북만 0.1% 전후의 상승세를 보였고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알파벳은 1% 미만의 하락세로 마감했습니다. 아마존은 1.2%가량 내렸습니다. 반면 경제활동 재개 수혜주의 약진이 부각됐습니다. 아메리칸 항공이 5.6%, 크루즈 업체 카니발이 2.2% 상승했습니다. 백화점 업체인 메이시스도 1.9%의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개별 종목에선 스포츠 의류 업체인 룰루레몬이 견조한 실적을 발표하면서 10.5% 올랐습니다. 백신 업체 모더나는 코로나와 독감을 동시 예방할 수 있는 부스터샷을 개발한다는 소식에 7.8% 상승했습니다. 반면 액티비전 블리자드가 2.8%, 테이크투 인터랙티브가 1.5% 내리는 등 중국의 게임 규제 소식의 영향으로 주요 게임사 주가는 하락세를 면치 못했습니다. 이날 발표된 경제지표는 긍정적이었습니다. 미국 노동부 집계에 따르면 지난주 신규 실업수당 신청 건수는 전주 대비 3만 5천 건 감소한 31만 건으로 집계되며 지난해 3월 이후 최소치를 기록했습니다. 더불어 시장이 예상한 33만 5천 건도 크게 하회했습니다. 업종별로 살펴보면 부동산, 헬스케어, 필수 소비재 등 전통적 경기 방어 업종이 약세를 보였습니다. 반면 금융과 에너지, 그리고 소재는 시장 대비 견조한 상승률을 나타냈습니다. 최근 글로벌 증시 전반이 상승 모멘텀이 부재한 까닭에 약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다만 경기 회복세가 내년도까지 이어짐을 감안한다면 너무 보수적인 시각은 지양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상 모닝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